허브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전도사님이 이렇게 찾아왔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기대하며 신나게 찬양하며 예배 시작해봐요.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자, 여기 모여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내가 해야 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 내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라면요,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 이룰 수 있어. 나의 힘이 되시는 주님을 사랑해. 주와 함께 이 세상 구해보는 거야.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여러분, 우리 먼저 지난주 말씀을 기억해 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알게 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림을 보면서 옆에 함께 있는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세요. 모두 잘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신 분, 그리고 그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신 것을 가르쳐 주어요. 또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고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줘요. 그러면 우리는 성경을 통해 또 어떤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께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무엇인가요? 아마 아빠, 엄마 하고 부르는 말을 많이 할 거예요. 또 네 라고 순종하는 말을 많이 하는 어린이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건 뭐예요? 왜 그래요? 라고 궁금한 것을 물어보는 말을 많이 하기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을 부모님께 물어보면 아빠와 엄마는 어떻게 대답해 주나요? 궁금한 것을 잘 가르쳐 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궁금한 것을 부모님께 배우고 조금 더 커서 학교에 가게 되면 선생님과 책을 통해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더 자라가면 스스로 공부해서 알아가게 되는 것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과 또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 언제부터 있었는지 무엇을 통해 알 수 있을까요? 또 사람에게 왜 나쁜 마음이 생기는지, 이 세상에 힘든 일이 왜 생기는지 무엇을 통해 알 수 있을까요? 이렇게 세상과 사람들에 대해 궁금한 것을 바르게 알려주는 것이 딱 하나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번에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두 번째 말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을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과 사람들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 꼭 기억해야 하는 말씀이에요.
여기 우리가 사는 세상이 있어요. 세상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셔서 생겨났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렇다면 사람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셔서 생겨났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어요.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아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세상과 사람을 만드셨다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그래요. 바로 성경을 통해 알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세상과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과 세상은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모습과 달라졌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던 사람은 더 이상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싫어했어요. 서로 사랑하던 사람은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다투게 되었어요. 또 아름답던 세상은 사람이 돌보지 않아 병들고 더러워졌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과 사람은 왜 망가지게 되었을까요? 바로 죄 때문이에요. 죄가 세상과 사람을 망가뜨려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겨났어요. 우리 친구들은 세상과 사람들이 죄 때문에 망가졌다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그래요. 바로 성경을 통해 알게 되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세상과 사람들이 왜 망가지게 되었는지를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세상과 사람에 대해 바르게 알려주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힘든 일이 왜 일어날까? 사람은 왜 욕심을 부릴까? 하고 궁금한 것이 있을 때 성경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들여다보아야 해요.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을 힘써 알아가야 해요. 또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대로 살아가야 해요. 여러분, 성경을 통해 바르게 알아가는 일에 힘쓰고 있나요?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세상과 사람에 대해 바르게 알아가며 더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가기를 원하세요. 이것을 기억하며 성경을 힘써 배워서 세상과 사람을 바르게 알아가는 우리 허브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 세상과 사람에 대해 바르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사람에게 궁금한 것이 있을 때 성경을 통해 알아가야 해요. 오늘 배운 말씀을 가족들과 함께 나눠볼까요? 성경을 통해 알아요. 모두 잘했어요. 성경을 통해 세상과 사람에 대해 바르게 다짐한 여러분, 우리 예쁘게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성경을 통해 세상과 사람에 대해 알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시고 지으신 이 세상과 우리 사람들을 저희가 사랑하고 서로 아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저희가 서로를 사랑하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처음 만드셨던 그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희가 언제나 성경을 가까이 하고 잘 읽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으로 바르게 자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